사람 몸의 60%는 물로 되어 있다는 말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워낙 자주 들으니까 우리는 그 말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죠. 그런데 말이에요. 그 60%의 물이라는 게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피? 근육? 혹시 뼈 속에도 물이 있을까요? 오늘은 그 질문을 정면으로 마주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몸속의 물은 어디에 있고 어떤 일을 할까? 그리고 그 물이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 그 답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사실상 물의 구조물이라는 걸 알게 될지도 모릅니다. 평균적인 성인 기준으로 몸무게의 약 60%는 물입니다. 물론 성별이나 나이, 체지방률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남성은 대체로 60%, 여성은 55% 정도. 아이들은 70%가 넘기도 하고 노인은 점점 수분 비율이 줄어들죠. 예를 들어 몸무게가 60kg인 사람이라면 그중 무려 36kg이 물이라는 뜻입니다. 2리터 생수병으로 따지면 대략 18병. 생각보다 엄청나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그 많은 물이 어디에 있냐는 거죠. 우리 몸에 있는 물은 크게 두 공간으로 나뉩니다. 하나는 세포 안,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세포 밖이에요. 먼저 세포 안에 있는 물. 이걸 우리는 세포 내액이라고 부릅니다. 전체 체수분의 약 3분의 2, 즉 우리가 가진 물의 대부분은 각각의 세포 속에 갇혀있는 형태로 존재합니다. 세포 내액은 단순한 액체가 아니에요. 거기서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에너지가 생성되고 유전 정보가 복제됩니다. 우리 몸의 모든 생명 활동은 바로 이 세포 안, 이 작은 물의 공간 안에서 일어납니다. 한편 나머지 3분의 1은 세포 밖에 있습니다. 이건 세포 외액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혈장입니다. 즉 혈액 속의 액체 성분. 우리가 알고 있는 피의 절반 가까이는 사실 물이에요. 이 혈장은 산소, 영양소, 호르몬 등을 전신으로 운반하는 거대한 액체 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간질액입니다. 세포와 세포 사이의 틈을 채우는 액체죠. 몸을 아주 미세하게 들여다보면 세포들이 어떤 젤리 같은 액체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게 바로 간질액이에요. 세포들은 이 액체를 통해 자극을 주고받고 노폐물을 교환하고 필요한 물질을 받아들이기도 합니다.